KB금융그룹은 국내 최대 아트페어인 키아프 서울 2024의 리드 파트너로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23회째를 맞는 키아프 서울은 한국 미술의 세계화와 신진 작가들의 등용문 역할을 해온 국내 최대 규모 아트페어인데요. 9월 4일부터 닷새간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21개국 206개 갤러리가 참여해 현대미술의 진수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KB금융은 주요 계열사의 핵심 서비스를 알리는 홍보 부스를 운영하고 프라이빗 도슨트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추후 미술을 테마로 한 다채로운 문화 이벤트를 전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국내 최초로 제주 1메가와트 PEM 수전해 시스템을 활용해 그린 수소 생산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가스공사는 지난 2020년 제주에너지공사가 주관하는 그린 수소 생산 및 저장 시스템 기술개발 사업 컨소시엄에 참여했습니다. 이달 국내 최초로 1메가와트급 PEM 수전해 시스템을 제주도 행원 실증단지에 성공적으로 구축하고 시간당 18kg의 수소를 생산해 제주 함덕 그린 수소 충전소에 공급함으로써 제주 탄소 없는 섬 실현에 적극 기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화오션은 군수지원함 2차 건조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방위사업청이 발주한 이번 사업은 약 4,601억 원 규모로 한화오션은 단독 입찰로 참여했습니다. 군수지원함은 운항 중인 함정에 탄약 및 화물, 유류 등을 해상에서 공급하기 위한 군함인데요. 한화오션은 기술 및 조건 협상을 거친 뒤 다음 달 중 계약을 체결하고 시운전을 거쳐 2028년 12월 해군에 인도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비즈투데이입니다. 삼성전자는 스마트싱스가 정보보호관리체계에 대한 국제 표준인 ISO 27001과 IEC 2022 인증을 영국 왕립표준협회로부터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인증 획득을 위해서는 정보보호정책, 정보자산의 접근과 통제, 사고 대응과 개선에 이르기까지 총 123개의 세부 항목에 대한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삼성전자는 통합된 연결 경험을 제공하는 스마트싱스 클라우드의 관리 체계가 국제 기준에 맞게 운영되고 있음을 입증했다고 설명했습니다.